포유류와
포유류와 조류는 뭐다? 둘 다 시끄러운 생명체이다. 그들은, 네, 그들은 공통으로 만드는데, 네, 이것도 보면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피피 나왔습니다. 그들의 존재가 느껴지게 만들죠. 그리고 의사소통하죠. 뭐에 의해서?
소리,
소리에 의해서 의사소통하죠. 그러나 새들은 이 강조지 훨씬 더 그것에 뭐하다? 어, 뛰어나죠. 그치? 네. 음, 음. 많은 포유들 만드는데 뭘 만들어내? 다른 소리를 만들죠. 뭘 위해서? 다른 물체, 대상에 있어서 다른 소리를 만들죠.
물체,
그러나 few 부정하라고 했죠. 어떤 것도 뭐 할 수 없어? 매치할 수 없죠. 필적하고 상대를 할 수는 없죠. 뭐에? 의미 있는 소리의 범위에. 뭐, 뭐, 어떤 소리?
새, 조류,
어, 어떤 소리? 새들이 아마도 목소리에다 주는 의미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뒤에 목적어 없이 불완전 문장의 전치사 뒤에 새들이 아마도 그들 목소리를 주는 그런 의미 있는 소리의 범위에 매치할 수 있는 거 없단 말은 소리, 새들이 뭐 하는 거야? 가장 의미 있는 소리를 많이 준다는 얘기죠. 그치? 네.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뭐하는, 뭐하는 뭘 제외하고는, 인간을 제외하고는 포유류, 아주 전체, 대체로 포유류들은 뭐하잖아?
인간,
Melodious. Melodious 하지 않지. 멜로디가 있거나 이렇지 않다는 얘기지. 그리고 뭐야? 리틀 부정어지? 증거가 없죠. 어떤 증거 없어. 그들이, 이것도 뭐냐면 intent to be melodious인데 생각해보는 거야. 뭐 하려고 의도한다는 걸. Melodious하게 되려고 의도한다는 건 증거도 없는 거지. 무슨 알겠니? 어, 포유류가, 포유류가 melodious하지도 않고, 그 포유류가 그렇게 되고자 하는 의지도 없다는 얘기야, 그냥. 그치? 네. 그 다음에, 아, 그럼 주제는 뭐니? 소리를, 소리를 내는데 포유류와 조류는 이렇게 다르다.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몇몇 포유류들은 뭐 하는 거야? 멜로하는 거죠. 울부짖는데, 그리고 few 부정어지? 그리고 어떤 것도 뭐 하지, 뭐 하잖아? 노래하지 않죠. 뭘 제외하고. 인간과 아마도 고래를 제외하고는. 그죠? 그러나 많은 새들은 뭐해? 유명하죠. 뭐 유명해? 그들의 노래로 유명하고, 그리고 몇몇 가장 뭐해?
노래, 멋진,
글로리, 멋진 네, 명금, 아무튼 노래하는 새인가 보지?
연금.
아무튼 명금은 그것은 어떤 것이야? 네, 우리가 만나는 것이죠. 가장 자주 만나는 그 새들인 거지. 그치? 음.